네, 안녕하세요. 미즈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오월 십오일에 출시한 아주 따끈따끈한 게임 둠 더 다크 에이지입니다. 늘 그렇듯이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럭저럭 무난한 재미를 주는 일 인칭 슈팅 게임이라는 느낌이었습니다. 기존 시리즈가 지옥에서 튀어나온 괴물 vs 슬레이어라는 단순한 구조였다면 이번엔 슬레이어 본인의 존재감이 훨씬 더 강조된 느낌이었습니다. 그냥 튀어나온 전설의 용병이 아니라 전쟁의 중심축이자 전설이 실존하는 세상의 핵심 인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전투 이야기로 넘어가자면 기존 둠을 하셨던 분들에게는 꽤나 낯선 경험일 수도 있습니다. 전작들이 빠르게 이동하고 점프하고 피하면서 쏘는 스타일리시한 게임이었다면 이번 작품은 그 모든 흐름을 한 가지로 재편합니다. 바로 패링이죠. 패링 타이밍은 옵션에 따라서 사용자가 설정을 할 수 있고 그만큼 패링 타이밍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죠. 하지만 전투의 흐름이 패링, 스턴, 반격의 루프로 고정이 되다 보니까 결국 패링을 못하면 그 적은 죽이기가 쉽지 않은 구조입니다. 심지어 방패도 단순 방어가 아니라 적을 밀치고 스턴시키고 이동할 수 없게 만드는 등 여러 요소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패링이 이번 신작 전투 시스템의 알파이자 오메가라고 할 수 있겠죠. 전투 자체는 여전히 속도감 있고 강렬하긴 한데 패링으로 인해서 리듬 게임처럼 주고받는다라는 느낌이 중요해졌습니다. 속도로 밀어붙인다라는 느낌보다는 기다렸다가 내가 타이밍을 가져야 되죠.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작에 폭주하는 듯한 전투를 좋아하셨던 분들에게는 상당히 둔탁하게 느껴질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고착화된 패링의 전투 방식은 게임이 중후반부로 갈수록 뭔가 살짝 물리는 경향이 좀 있었죠. 이걸 파괴하기 위해서 둠은 거대 로봇, 드래곤, 기관총 등 다양한 체험을 하게 만들었고 새로운 무기를 꾸준히 등장시켜서 플레이어에게 호기심을 이끌어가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적의 방패를 부수는 무기, 갑옷을 녹이는 무기, 광역기용, 근접 무기 등 상황별 무기가 반드시 필수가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무기만 사용하는 경우는 대폭 줄일 수 있었죠. 맵 구성도 나름의 개성이 있었습니다. 넓고 복잡한 구조, 숨겨진 비밀 요소, 다양한 업그레이드 포인트들이 자연스럽게 돌아다니도록 유도하기는 했습니다. 다만 되돌아가야만 수집 가능한 구조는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었고 맵의 시각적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비슷한 느낌이 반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중반 이후에 전투의 똑같은 반복성과 겹쳐서 살짝 피로감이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분위기 자체는 매우 훌륭했습니다. 피냄새나는 중세 전장, 금속 갑옷을 두른 지옥의 군단, 그리고 배경에서 울리는 둠 특유의 헤비메탈 사운드 트랙이 시종일관 몰입감을 주게 됩니다. 전투가 묵직하고 전략적인 만큼 난이도 커스터마이징도 꽤나 세밀하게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서 말했듯이 패링 타이밍을 넓히거나 데미지 수치를 조정하는 등 초보자도 입문할 수 있도록 충분한 배려가 되어 있고, 반대로 숙련자들은 투사체를 피하고 패턴을 읽고 타이밍을 맞추는 고난이도 전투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결론만 다시 말하자면 둠 더 다크 에이지는 타격감 있는 패링 전투를 중앙에 둔 정말로 실험적인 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신선함은 있었지만 전투 구조의 고착화나 반복적인 맵 디자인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둠 특유의 박력, 폭력, 기계와 악마가 섞인 미친 듯한 세계관은 여전하며 시리즈를 꾸준히 즐긴 팬들이라면 직접 플레이해보실 가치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둠 시리즈를 좋아하셨거나 한 번쯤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반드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